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I think I need help, I'm going through hell. I fake like I'm fine, but I know you can't tell. But help, I know I'm not perfect, but some days I feel far more worthless. Baby, you make me feel nervous. If I still have you, I have purpose. It's all worth it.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안녕하세요. 광주 전남 이동식 주택 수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어, 순천시 해룡면 와온마을입니다. 그래서 와온마을은 어, 해너지 뭐 명소로는 아주 유명하죠. 그래서 정말 뭐 뒤에는 저희 십육 평 주택, 어, 앞에 이렇게 어, 보시면은 앞에 전체가 어, 다 바다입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앞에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여기가 뭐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전부 다 지금 이렇게 바다입니다. 그래서 이 해넘이로서는 어, 지금 이제 뭐 이쪽 지역에서는 제일 또 어, 유명하죠. 그래서 유명한데 여기에 지금 이제 우리 건축주님은 어, 지우명차라는 그 순천점을 여기다 이렇게 내셨는데, 지우명차 하면은 보이차로 굉장히 살치로 뭐 유명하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도 차도 이렇게 마셔보고, 그래서 또 이 좋은 자리에다가 저희 수하우징 십육 평짜리를 여기서 또 이렇게 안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주님한테 먼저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지금 직원들이 여기에서 안착 후에 어, 마지막 지금 이제 어, 준공 전까지 어, 여기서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 정말 뭐 한 끈이도 놓치지 않고 또 식사 대접 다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 십육 평 어, 모델은 저희 전시장과 어, 동일하게 어, 이렇게 지금 이제 어, 지금 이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안에는 지금 이제 방 하나, 그 다음에 거실 하나, 또 드레스룸 하나, 어, 그렇게 지금 이제, 어, 구성이, 어, 돼 있는 알찬 구성입니다. 그래서 외부를 여러분들 보시면은 외부도 지금 뭐, 어, 전면 지금 이제, 어, 저희들이 이렇게 모듈러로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여기는 세라믹 siding과 M블럭 siding, 또 지붕도 지금 이제 저희들이 안에도 M블럭 siding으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어, 마감을 했었고, 어, 여기 정말 이렇게 그 앉아 있으면은, 어, 이 테마 이런 느낌이 정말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여기 뭐 있는 지금 이제 데크까지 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포함해 놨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시면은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가시면은 어, 여기가 지금 이제 한 모듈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제 한 모듈이고, 또, 어, 이쪽이 지금 이제, 이제, 어, 두 모듈입니다. 어, 이쪽에서 저희들이 이렇게 해서, 어, 연동을 지금 이제, 어, 해놔, 해놨죠. 그래서 연동을 해놓은 두 모듈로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어, 집합을 해서 연동을 그렇게 했습니다. 어, 안으로 한번 제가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이제 안으로 한번 제가 또 모시겠습니다. 여기는 또 현관입니다. 그래서 열여섯 평 치고는 현관이 또 적지가 않죠. 그래서 신발장도 또, 어, 우리 상부장 우기까지 또 그렇게 했고, 여기는 열쇠고리 또 그렇게 놔두고, 또 밑에도 또 고급 타일, 또 여기는 지금 뭐 삼 연동입니다. 그래서 삼 연동으로 들어갈 것들 다 해서 일 차 단열도 이렇게 또, 어, 저희들이 또 잡았었고요.
어, 여기, 어, 여기가 지금 거실입니다. 그래서, 어, 거실인데 굉장히 두 모델을 합쳐 놓으니까 거실이 엄청나게 넓죠. 그래서 누가 보면 또 살짝 뭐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저희 전시장하고 똑같이로 그렇게 지금 이제, 어, 저희들이 시공이 돼 있고요. 위에는 예쁜 지금 이제 뭐, 어, 저희들이 지금, 어, 전등, 또 옆에는, 또 옆에는 또 무드도, 또 여기는 다운라이트 그렇게 돼 있고, 어, 창호도 지금 이제, 어, 굉장히 저희들이 큰 창을 썼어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는 이 바다를 전체로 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끔, 어, 양쪽에서 또 이렇게, 어, 문을 또 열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고요. 또 이 유리는 지금 이제 뭐, 어, 케이씨씨입니다. 그래서 케이씨씨 이십이 밀리미터 또 이십이 밀리미터 폐유리나기 때문에 단열은 뭐, 어, 최고 단열로 그렇게 또 생각하시면 또 되고요. 어, 여기는 지금 이제 아트월인데, 어, 아트월 지금 이제 뭐, 어, 템바보드에 지금 이제 뭐 조그마한 간접도 지금 또 그렇게 돼 있고, 이 문도 지금 이제, 어, 저희들이 지금 이제 약간 지금 뭐, 어, 회색 계통이 넣어서 여기하고 어울리게끔 그렇게 지금 저희들이 또, 어, 문도 지금 또 달아드렸습니다. 달아드리고, 어, 옆으로 또 이렇게 보시면은 옆에는 이렇게 뭐 뒤로 나갈 수 있는 공간, 어, 그렇게 뒷문 하나 이렇게 또, 어, 내드렸고, 이것도 지금 이제, 어, 단열문입니다. 그래서 내드렸고, 또 옆에는 또 이렇게 또 창호, 또 답답하지 않게끔 또 이렇게 창호까지 또 이렇게 저희들은 내드렸고, 여기는 뭐 냉장고, 에어컨, 어, 넣을 수 있는 자리고요. 싱크대는 뭐 거의 한 삼십 평 정도의 싱크대 크기로 그렇게 저희들이 지금 싱크대도, 어, 그렇게 시공을 했었고, 싱크대도 뭐 상부장 또 뭐 하부장 또 전체적으로 인조대리석 이런 걸 또 전체로 다 국산, 어, 예림걸로 그렇게 저희들이 또, 어, 시공을 해드렸고, 뒤에 있는 창호도 역시 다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다, 다 고급 창호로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어, 시공을 또 그렇게 했었고, 어, 옆에로 가시면 여기는 또 이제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어, 화장실 뭐 십육 평 치고는 화장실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여기는 뭐 템바보드 위에 또 여기는 지금 이제 뭐 거울장, 또 여기는 세멘트, 또 여기는 변기, 밑에는 지금 이제 또 이렇게, 어, 줄눈 전체적으로 다 저희들이 또 이렇게, 에, 마감 처리를 또 했습니다. 그래서, 어, 하고 여기 위에는 다운라이트로 등 두 개 저희들이 또 처리, 어, 했었고요. 그래서 또 여기는 지금 이제 온수 냉수기 그렇게 저희들이 뭐 화장실도 정말 뭐 정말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저희들이 다 이렇게 하나하나 신경 써서, 어, 시공을 또, 어, 해드렸습니다. 화장실은 넉넉하죠. 또 여기에다가도 세탁기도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렇게 또, 어, 구성을 또 해드렸고요.
지금 이제 이제
그 조그만한, 어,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도 지금 이제 어, 건축주님의 요청에 의해서 이건 건축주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얀색으로 해서 삼연동무늬로 해서, 원래는 얘가 스마트장으로 돼 있는데 어, 여기를 연동무늬로 또 해달라. 그래서 연동무늬로 그렇게 지금 처리가 지금 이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성이 참 이쁘죠. 이거 지금 이제 어, 어, 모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제 어, 마감 처리가 그렇게 해서 지금 저희들이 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은 굉장히 구성도가 어, 좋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한번 또 이제 큰 방을 제가 한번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방인데, 어, 방도 지금 굉장히 이렇게 그, 어, 뭐, 여기에서 뭐 침대 하나 놓고, 어, 뭐 티비 놓고 할 수 있는 약 한 세 평 정도의 방을 이렇게 또 구성을 했고, 여기에서 침대 놓으면은 또 바로 바다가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 정말 너무 <laughs> 제, 제가 봐도 정말 너무 예쁩니다. 예, 바다 쪽에서 정말 이렇게 또, 어, 또 시공이 이렇게, 어, 돼 있으면 그래서 정말 뭐 단열에 있어서는 뭐, 어, 최고의 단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아, 정말 여기 뭐, 어, 여가 앉아 있으면은 금상첨화입니다. 그래서 저도 뭐 가고 싶은 <laughs> 생각이 없습니다. 정말 앞뒤가 전체로 다들 바다로 돼 있고, 그래서 십육 평 모델은 정말 저희 수하우징이 정말 뭐 디자인부터 또 뭐 단열, 또 그다음에 인테리어 이런 것들 좀 하나하나 또 신경 써서 어, 저희들이 이렇게 지금 이제, 어, 만든 집입니다. 그래서 어, 뭐 오시는 손님보다 참 구성도가 너무 좋다. 또 그냥 세컨하우스용으로, 또 그다음에 부모님 또 이렇게 뭐, 어, 시골에서 간단히 살 수 있는 그런 집으로 그렇게들 많은, 예, 많이 판매가 지금 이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수하우징을 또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들이 뭐, 어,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하고, 이건 저희 전시장에서 판매 금액이 어, 육천오백만 원에 그렇게 지금 이제, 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운송비, 기초공사비 이런 것들은 다 뭐, 어, 별도라고 생각하시고, 또 그런 것들도 저희들이 뭐 일괄적으로 그렇게 뭐, 어, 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상담들은, 어, 저희 뭐, 어, 어, 전시장에 방문하셔서, 어, 상담하시면은 친절히 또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십육 평을 뭐 지금까지 이렇게, 어, 어, 시공하신 분들이 참 만족도들이 굉장히 또 좋으십니다. 그래서 좋고, 그래서, 어, 정말 저희 뭐 십육 평짜리 지금도 좀 많이 밀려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또 좋은 집으로 그렇게, 어, 저희들이 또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